요즘에 학교에 그런 소문이 들린다던데?
그게 무슨 소문이죠?
바로 아라미를 3월에 모집한다는 바로 그 소문?
여러분, 아라미 3월부터 모집 시작하니까 관심 있는 여러분 모두의 지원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아라미 많이 지원해주세요.
입학본부장 맡고 있는 김홍선 교수라고 합니다. 오늘 이 신입생을 위한 preschool인데 또 우리가 또 입학 부분에 중요한 부분이 있어서 또 홍보도 할 겸 또 내용도 알차게 준비할 겸 이렇게 인사를 하게 됐습니다. 자, 좋은 시간 되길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한국해양대학교 입학홍보대사 아라미 19기 김수진.
20기 최민혁입니다.
저와 민혁 아라미가 올해 처음으로 시작된 프리스쿨이라는 행사에 참여하고 왔는데요. 이 프리스쿨 같은 경우에는 신입생을 대상으로 재학생 멘토 그리고 학교의 여러 센터가 참여하면서 학생들에게 다양한 학교에 대한 정보를 알려주는 행사였습니다.
보시다시피 저는 파랑색 옷, 그리고 수진 아라미는 회색 옷을 입고 있는데요. 멘토는 파랑색 옷, 새내기는 회색 옷으로 참여를 하였습니다. 저는 재학생 멘토의 입장으로서 새내기 여러분들에게 우리 학교의 가이드 역할이 되어왔고, 그리고 수진 아라미는 새내기로서 이 프로그램이 얼마나 유익하고 또 얼마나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는지 영상으로 담아왔습니다.
1일차 행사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학교의 혜택을 누리는 법 같은 것보다는 좀 대학생이 가졌으면 좋을 법한 마인드 세팅을 도와주는 프로그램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4학년이기도 하지만 내가 1학년 때 저런 걸 들었으면 조금 더 윤택한 대학생활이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많이 들더라고요.
저도 이제 멘토로서 이 강연에 조금 집중하고 그리고 또 같이 할 수 있도록 융합하는 역할을 했는데요. 그 와중에도 저에게도 너무 몰입이 되어서 정말 도움이 되는 강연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블루 A 팀의 멘토로 참여했는데요. 저희 팀에는 해사대 학생 4명하고 해양과학기술융합대학 학생 2명이 있었어요. 수진 아라미 팀은 구성이 어땠나요?
저는 퍼플 A팀 멘티로 참여했었는데요. 저희 팀은 해사대 2명, 용대 2명, 해인사대 2명 총 6명이었습니다. 근데 사실 동아리나 홍보 활동을 하지 않는 이상 학교 생활을 하면서 다른 단과대 친구들 만나기는 어렵거든요. 근데 이 활동 같은 경우에는 입학하기 전부터 여러 단과대 친구들이 생긴다는 게 저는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다들 기대하던 만찬 시간이었는데요. 강연이 워낙 길었다 보니까 이제 다들 밥도 너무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런데 밥이 뷔페식이더라고요. 다 같이 이제 팀별로 원형 테이블에 앉아서 원하는 음식을 먹으면서 스몰 토크를 진행했는데요. 멘티분들끼리 너무 친해지고 또 저에게도 많은 정보를 얻어가려고 노력하셔서 저도 최대한 많은 정보를 이제 멘티와 함께 나누고자 노력을 했습니다. 신아람이는 어떠셨나요?
저는 저희 테이블 같은 경우에는 이제 동아리 이야기가 많이 나왔는데요. 이제 멘토분께서 동아리를 두 가지나 들고 계셔서 좀 더 활발하게 대화가 오갔던 것 같아요. 드디어 2일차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 1차에서 제일 인상 깊었던 거 혹시 있을까요?
저 같은 경우에는 비교과 프로그램을 알려주는 게 되게 인상이 깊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도 4학년이기 때문에 여러 비교과를 참여를 해봤었는데 사실 재밌어 보이는 것들만 마음대로 신청을 해서 들었었거든요. 근데 알고 보니까 비교과가 좀 심층적으로 연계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더 이때 제가 1학년 때 알았더라면 좀 더 깊이감 있게 뭔가를 배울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좀 생각이 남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 시간은 저도 도움이 됐던 시간인 것 같은데요. 저는 2일차에서 제일 기억에 남았던 거는 도서관 투어였던 것 같아요. 이제 저는 이제 재학생 멘토로서 도서관에 대해서 2년 동안 사용을 해봤으니까 도서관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고 투어를 하는데, 또 우리 도서관이 올해부터 공사에 들어가서 부산 대학 중에 있는 도서관 중에 가장 큰 도서관으로 증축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이 얘기를 해주었을 때 우리 멘티들의 표정과 반응이 너무나 <laughs> 설레고 저도 같이 이제 증축 도서관을 기대하게 되는 순간이었던 것 같아요.
아, 맞아. 소문을 들었을 때 미녀 가람이가 층별로 갈 때마다 아, 노트북을 대여할 수 있어요. 노트북을 대여할 수 있어요. 노트북을 대여할 수 있어요. 이러고 다녔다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다른 팀 투어할 때도 제가 깨알같이 조금 정보를 주려고 했던 게 우리 수진 아람이한테 딱 걸렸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도서관 중에 저도 못 가본 곳을 이번에 갈 수 있었는데요. 특별히 신입생들을 위해서 한국해양대학교 도서관 보존서고와 그리고 옥상을 개방해 주셨다고 해요. 옥상에서 바라보는 이 학교의 ocean view란 탁 트인 view를 보면서 신입생들 전부 다 이제 내려가고 싶어 하지 않더라고요. 조금 더 구경하고 싶어서. 저희는 거기서 되게 특이한 사진도 찍고 또 더 친해지는 시간도 가졌답니다.
맞아요. 저도 옥상을 19년도부터 대학을 다녔는데 처음 올라가 봤어요. 근데 한편으로는 대학 전경이, 한편으로는 바다가 보여서 정말 좋더라고요.
그리고 저희 마시멜로 게임도 했었잖아요. 혹시 민혁아람이 몇 센치 쌓으셨어요?
저희 팀 센치가 아마 1등이 74cm였고 그리고 저희 팀이 1등이랑 한 3, 4cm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났을 거예요. 그런데 이제 마음속으로는 우리 팀은 정말 안정적으로 지었기 때문에 마음속으로는 우리 팀이 1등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요. 그러면 수진 아라미는요?
저희 팀 같은 경우에는 30cm를 쌓았는데요. 사실 저희 팀에 해양공간 건축학부 신입생분이 계셨어요. 이제 그래서 그분을 믿고 따르자 하고 진행을 했는데요. 저희는 쓰러지지 않게 하는 게 저희 목표였어요. 그래서 견고하게 쌓기 위해서 기둥을 세우고 칸마다 층을 만들자라고 계획을 세웠는데 저희 팀이 다 손재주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계획은 좀 열심히 쌓았으나 손재주가 없었다. 그래서 저희는 측정하자마자 바로 쓰러졌어요.
그리고 또 그 프로그램을 하면서 또 깨알 같은 다른 프로그램도 있었는데요. 그림 카드로 이제 여러 개 그림 카드를 골라서 자기의 대학 생활에 대해서 스토리텔링을 해보는 시간도 있었어요. 이때 정말 창의적인 아이디어들이 많이 나와서 약간 <laughs> 놀랬던 경험이 나네요.
맞아요. 저희 팀 같은 경우에는 스토리텔링을 학년별로 내가 어떨까로 잡았었는데요. 다들 4학년이 가면 갈수록 고난이 좀 들어간 카드들을 고르더라고요. 여러분들 4학년 그렇게 힘들기만 한 건 아니에요. 저 4학년이잖아요. 이제 제가 신입생의 눈으로 이 행사를 참여하면서 좀 장단점을 분석을 해봤는데요. 이 프로그램의 장점은 학교에 대한 정보를 알 수 있었다. 그리고 대학생으로서의 마인드 세팅을 도움을 받았다. 그리고 동기들을 만날 수 있었다. 그리고 멘토 선배님들을 만날 수 있었던 게 매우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단점을 생각을 해보면 사실 멘티들에게는 일정이 너무 빡빡했습니다. 이게 체력적으로 따라갈 수가 없더라고요.
체력적으로 못 따라가는 거는 혹시 이제 학번이 어떻게 되시죠?
제가 19학번이기는 한데 제가 그래도 체력이 나쁜 편은 아니에요, 여러분들 진짜.
네, 알겠습니다.
<laughs> 제 나이 탓이 아니라 정말 일정이 좀 빡빡했습니다.
맞아요. 근데 1박 2일 동안 이렇게 정말 빡빡했지만 신입생 여러분들을 위해서 재학생과 그리고 학교의 정말 다양한 부서들이 이렇게 한 곳에 모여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하는 캠프가 아마 대학생활 하면서 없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유익했던 캠프라고 생각을 하고 내년에도 하게 된다면 꼭 참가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저도 대학교 4학년이지만 내가 1학년 때 이런 프로그램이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내가 1학년 때 이거 있었더라면 좀 더 학교를 좀 더 누릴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민혁아람이 또 이렇게 말씀 주신 것처럼 내년에 만약에 기회가 있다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도 참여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한국해양대학교 입학홍보대사 아라미 19기 김수진,
20기 최민혁이었습니다.
팔로미, 안녕!
아라미!
그리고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아라미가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무슨 이벤트죠?
바로 댓글 이벤트인데요. 여러분 댓글로 우리 한국해양대학교에 대해서 궁금했던 거 많이 많이 남겨주시면 저희 아라미들이 제일 좋은 질문 몇 가지를 선정해서 직접 찾아가서 굿즈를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찾아가면서 학교에 대한 다양한 정보도 드릴 수 있을 것 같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참고로 신입생분들만 참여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주세요.